이 논문은 블랙 시드의 생리활성 물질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미치는 영향을 다룬 리뷰 논문입니다. 주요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블랙 시드의 주요 생리활성 물질과 효과. 주요 성분. 블랙 시드에는 티모퀴논, 알파헤데린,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알칼로이드 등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 티모퀴논은 글루타티온 퍼옥시다제, 카탈라아제, 글루타티온 S-transferase 등의 항산화 효소 활성을 지원하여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사이클로옥시게나제 및 오 리폭시게나제 경로를 억제하여 염증 반응을 완화합니다. 면역 조절. 블랙 시드 추출물은 엔케이 세포의 활성을 증가시켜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논문은 블랙 시드의 생리활성 물질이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치료에 유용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효과를 인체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임상 연구가 필요합니다. 이 논문은 뷰티텐더의 네이버 블로그에서 자세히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연관 상품은 네이버에서 뷰티텐더 블랙 시드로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